이게 뭐야?
문 열, 그냥 먹고 싶은데.
어딘데 근데 우리 지금 가는데요? 아 아무 때나?
응.
vlog 찍을게.
추워. 아, 여기 따뜻하다.
아무 때나? 아쵸.
나 가.
커플티야 오늘.
그니까. 아, 추워. 잠바를 열 수 없어.
추워. 열 수 없어. 우리 바지도 커플인데 이거 보여줄 수 있나?
그니까. 도자가?
그런 그니까.
좋아, 아주 좋아.
안녕. 지금은 12시 48분. 아, 1시도 안 됐다?
어, 어.
이렇지.
우리 완전 세병이야?
아, 세 병, 세 병이야.
늘었대.
진짜? 야, 일곱 잔이면 한 병인데?
응.
야, 너 청포도 한 병, 맞지? 어. 으.
아유. 아, 안 되겠다. 한번 먹으러 가야겠다.
야, 야, 언제 먹을래? 안녕.
하이루.
하이루. 개강 첫날. 개강 첫날.
손 왜 이렇게
원래 화이트보드인데?
아닌가?
벽지가 원래 하얀색이었어.
맨날 저 가려져 있어서 몰랐지, 알죠?
저는 은지예요.
은지예요. 오늘은 은지가 등장했어요.
세 마리.
아, H I 야놀 야놀자.
어, 우리는 야놀 자예요.
야놀자.
야, 그거 모르?
야놀자야.
안녕, 안녕하세요.
아니야, 우리 야놀자예요.
구호, 구호.
야놀자예요.
야놀 자예요.
안녕하세요.
존나 안 맞아.
다시, 다시, 다시.
하나, 둘, 셋.
둘, 셋. 야놀 자예요.
야놀자예요. 이, 아, 이, 아. 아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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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.
안 돼?
지민 씨 넣어도 주세요.
아. 아, 이, 아, 이. 아니 이거 미친 거 아니야?
없는 사람.
짜라란 슈퍼콘 슈퍼콘 슈퍼 슈 슈퍼 슈퍼콘 콘.
됐지. 아 진짜 다행이다.
아따벼.
지민이 누군지 알아?
싫었다고 나는. 하지만 괜찮다.
괜찮다. 언니들이 좋다. 다행이다.
다행이다.
아니, 아니 이게 뭐죠? 서윤 씨 아니 이게 어피치 맞나요? 해골 아닌가요? 아니 눈 마주쳤어 너희 풀은
야, 양갱 왜 이렇게 열려있나 가방이?
투표하라는 중.
여기 초등학교야? 그냥 건물이야?
어, 신당초. 자제력 있었다 그래도. 후. Let's go.
난 동영상이지.